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진교수입니다. 자, 장마감 이후에 함께 보실 종목 디앤디 파마텍입니다. 가장 핫한 종목 중에 하나인데, 자, 최근에 상승했다가 고점을 찍고 난 이후에 계단식 하락이 있었단 말이에요. 자, 오늘 딱 보니까요. 자, 5% 넘는 상승 흐름을 이렇게 보여주는 가운데, 자, 다시 한번 반등할 수 있는 지금 자리에 와 있습니다. 자, 사실 여러분 항상 그렇듯이 고점을 찍고 난 이후에 짧은 조정 거치고 나서 다시 올라가는 경우도 굉장히 많은데요. 자, 무엇보다 지금 여러 가지 이슈 가운데 신약 임상 이상에서 대사질환과 관련된 개선 효과가 있다 보니까 그 기대감 속에서 시간에서까지 올렸습니다. 플러스 1.07% 오르면서 28만 3,500원 현재 거래 시간에 이제 마감을 코앞에 두고 있다라는 거죠. 자, 결국에 여러분 지금 미국의 간 학회에서 임상 이상 중간 결과 발표 이슈와 더불어서, 자, 투약한 24주차에도 이 간 지방 감소 대사 지표가 개선이 됐고요. 자, 회사가 이 같은 이상 중간 결과를, 자, 7일부터 11일까지, 자, 미국의 워싱턴 DC에서 열리는 미국의 간 학회에서 발표를 하게 된 겁니다. 그래서 근데 여러분, 자, 지금의 그러면 주가는 다시 한번 반등의 타이밍으로 다시 한번 올라갈 텐데, 이 시점에서 자꾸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아요. 다시 올려드립니다. 바로 첫 번째는 이 무상증자와 관련된 권리 확보 시점 확인입니다. 자, 권리락 대응하기 위해서 그럼 무상증자로요, 신주를 받기 위해서는요, 신주 배정 기준일이 언제입니까? 11월 14일. 자, 여기 주주 명부에 등록 일단 되어 있어야 됩니다. 주식 매매 결제까지는 이 영업일이 소요가 되기 때문에 실제적으로 주식을 매수해야 하는 날은 마지막 날이겠죠. 권리락인 11월 13일 바로 목요일이 되겠습니다. 바로 이날 정거래일이죠. 그리고 신주를 받으려면요, 어떤 절차가 있느냐? 바로 수요일 11월 10일 내일 장 마감 전까지 주식을 매수하고 보유하고 있어야 되는 거고, 여러분 권리락은 결국 11월 13일 목요일입니다. 이날부터 주식을 매수하면요, 무상으로 배정되는 신주를 받을 수 있는 권리가 사라지기 때문에 당연히 주가는 무상증자 비율만큼 하락해서 거래가 시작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권리락 가격 계산하는 방법도 제가 알려드릴 테지만 여러분 일단은 예시 보여드리면 권리락 전날 종가를 A라고 가정을 해본다면 권리락일 기준가는 A 1 플러스 3은 A 그리고 4 수준으로 하락하면서 시작되는 거예요. 그럼 이제 신주 상장일까 어떻게 여러분 대응하면서 준비를 하셔야 되느냐 중요하죠. 일단은 권리락 일 이후부터는요, 신주 상장일, 자, 12월 5일 전까지는 주주님의 계좌에 주식수가 변동 없이 유지가 되지만 주가는요, 권리락으로 인해서 낮아진 상태로 의미가 되고 거래가 돼요. 그리고 신주 상장 전에는요, 보유 주식, 당연히 무상증자 권리를 포함한 상태이기 때문에 주가 변동에 따라서는 매도하거나 내지는 보유를 결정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신주 상장일 언제입니까? 12월 5일이다. 배정받은 신주 300%가 주주님의 증권 계좌로 입고돼서 총 주식 수량의 몇 배? 4배입니다. 4배로 늘어나요, 여러분. 이때부터는 정말 본격적으로 신주를 포함해서 전체 주식 또한 매매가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하면 좋느냐? 투자 관점에서 볼 때 여러분, 무상증자 결정 무조건 일단 호재입니다. 시장에서는. 왜냐, 유동성이 당연히 증가하니까 그래요. 주당 가격이 낮아지고 발행 주식수가 좀 늘어나면서 거래도 활발해지고 시장 참여가 편해지는데, 주주가치 제고 차원에서 이미 회사가 자본잉여금을 활용해서 이제 주주들한테 주식을 무상으로 지급하고 주주 친화적인 정책을 펼친다는 인식을 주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중요한 거는요, 본질 가치는 변화가 없어요. 무상증자는 회사의 자본 총액은 변하지 않고 자본의 항목 내에서만 뭐가 돼요? 계정만 이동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은요, 물론 무상증자 자체에 대한 기대감으로 인한 단기적인 주가 변동성에 집중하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디앤디 파마텍의 GLP-1 기반한 신약 개발 파이프라인이나 재무상태, 이런 기업의 장기적인 성장 잠재력을 고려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방금 말씀드렸던 이 무상증자 이슈 자료는 제가 따로 준비를 해놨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거 여러분 가져가시면 돼요. 제가 이 정보 보내드릴 테니까요. 빠르게 선택과 집중의 문제다. 내가 아무리 같은 종목을 매매를 할지라도 왜 서로 수익률이 다를까, 여러분? 바로 이 정보를 받는 것 때문에 타이밍. 그래서 타이밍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리는 부분입니다. 아시겠죠? 흔들리지 마시고요. 자, 디앤디 파마텍 어차피 정보는 무료입니다. 010-3212 자, 5248번으로 문자로 DN이라 남기시면 돼요. 실시간 정보는 바로 대응 전략을 세워드릴 테니까요. 아시겠죠? 혼자서 고민할 필요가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미리미리 이 호재건만 좀 확인을 해보시면 되는 거니까 고민하지 마시고 디앤디 파마텍 정보 무료 010-3212-5248번으로 DN이라고 두 글자 남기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이렇게 디앤디 파마텍 보세요. 이미 신약 관련해서 임상 이상에서도 대사질환 개선 효과를 확인을 한 겁니다. 그렇죠?
특히 앞서서 공개했던 이제 12주차 결과에 이어서 자, 이번에 24주차에도 간효소라든지 섬유와 관련된 혈액 바이오마커, 또 지질대사 체중 등 아주 다양한 대사 지표의 개선 효과를 확인한 거고, 자, 2주간 단계적으로 용량을 올리면서도 이 안정성 좀 지표가 유지되기 때문에 향후에 후기 임상 진입 가능성을 높였다는 평가가 나와주고 있죠. 특히 회사는요, 내년 48주 투약을 마친 뒤에 아무래도 좀 조직 생검을 통한 이 섬유화 지금 개선 결과를 추가로 공개할 예정 중에 있습니다. 자, 사실 이미 여러분 디앤디파마텍은 메세라의 비만 치료제 후보 물질을 기술 이전했는데 최근에 메세라를 두고 화이자와 노보노디스크가 인수 경쟁을 벌이면서 주가가 급등한 바가 있는 거예요. 그렇죠? 자, 그러기 때문에 자, 이제 보세요. 자, 이런 흐름 가운데 중요한 거는 디앤디파마텍이 자, 신약 이상에서 간 지방까지도 감소 확인하면서 미 간 학회에서 임상 이상 중간 결과 발표된 부분, 투약 24주차에도 간 지방이 감소를 했고요. 대사 지표이 충분히 개선됐다는 점이 지금 경쟁력을 갖췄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죠, 여러분. 그쵸? 자, 중요한 건 뭐겠습니까, 여러분? 이제부터가 본격적인 시작점이라는 거죠. 그럼 이제 앞으로 어떤 또 이슈가 나와줄 것인지 제가 여러분 꾸준히 영상 찍을 거기 때문에 들고 가시면 되는데, 중요한 거는요, 우리가 주식을 하는 목적이 뭡니까? 결국에는 기대감도 있고요. 또 우리가 수익을 얻기 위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자, 그냥 매집만 한다고 여러분 끝나는 게 아니라 꾸준하게 들고 가면서 대응하는 것도 중요하고 매수, 매도, 타점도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혼자서 고민하시거나 망설이지 마시고요. 이럴 때일수록 보다 정확한 정보가 필요하다는 거. 그럼 이제 앞으로 어떤 또 이슈가 과연 나와줄 것인가? 아직은 정확히 모르시지만 당장 판단하기 힘드실 텐데 중요한 건 뭐다? 다시 내일 시초가부터 상승한다는 얘기 여러분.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자, 여러분 앞에 믿을 만한 정보가 있고 없고 이 차이인데 자, 확실한 모멘텀 이렇게 강력하게 대기 중에 있으니까요. 빠르게 정보를 받아서 실시간으로 대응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해요, 여러분. 아시겠죠? 혼자서 고민할 필요가 있다 없다? 없습니다. 자, 디앤디파마텍 정보는 무료 010-3212-5248번으로 문자로 DN을 남기시면 되고, 현재 내가 얼마에 매수를 했고 평단이 얼마인지 알려주시면 되면 좀 더 디테일한 빠른 답변도 가능하니까요. 저랑 충분히 소통하면서 추가적인 피드백을 받아보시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여러분 오늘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한 것만큼 다시 한번 기대하는 마음으로 성공 투자 이뤄가시고요. 또 여러분들 위한 특별 픽 이벤트 하나 준비를 했습니다. 11월달 특별 선물인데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할 테니까 좀 빠르게 확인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제가요 여러분과 함께 자, 미장에서 준 힌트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힌트거든요. 최근에 가장 핫한 핵 잠수함 관련주이면서도 이제 젠슨 황의 또 힌트가 될 수도 있겠죠. 특히 AI와 이 로봇과도 연관성이 있는 딱 한 개의 종목입니다. 도도 말고요. 자, 그래서 지금이 여러분 기회입니다. 특히 저점에서부터 이 매력 핵심주라 보시면 되는 건데 바닥에서부터 다진 대장주고요. 확실한 재료 또 이슈가 즐비하기 때문에 정말 큰 대형 호재가 몇 개입니까? 무려 3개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일단 무상증자에 대한 이슈도 있어요. 그러면서 또 최근에 핫한 또 MA 인수, 여기에 언제 터질지 모르는 공시와 더불어서 또 수주와 또 중국 자본까지 거대하게 들어와 있다. 여러분 이제 11월 달 들어오고 나서 이 바닥권에서 이 급등 시그널이 현재 포착이 되어 있는 상태고 대시세 지금 분출 예정 중에 있습니다. 여러분 뭐다? 지금이 기회라는 거 분명히 좀 말씀을 드리고요. 자, 이게 여러분 사실상 그냥 제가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증권사 빅데이터 정말 어렵게 가지고 있는 거예요. AI 프로그램 통해서 급등 좀 추출을 하고 있는데 100% 무료니까 부담 없이 자, 비공개 상한 예정 종목 자료라 보시면 되는 거고 급등주이면서도 충분히 세력주다라는 거 제가 이미 데이터를 분석 완료하는 자료이기만큼 꼭 이 한 종목 챙겨가시면 되는 겁니다. 자, 굳이 좀 말씀을 드리자면 자, 이 종목만큼은 일단은 유보율이 4000%라는 거죠. 보통 한 기업이 1000%만 되더라도 무상증자에 대한 이슈가 있는데 4000%니까 확실하다는 거, 뭐 자본금, 자본총계, 재무적으로도 충분히 안정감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미 세력 바닥 매집 완료했죠. 여러분, 세력들이 정말 발빠르게 움직이고 있고 애초에 주수가 많지 않다 보니까 품절주입니다. 특히나 지금 워낙 저가 매력, 아직도 한자 저점이다 보니까 앞으로 크게 올라가기 전에 미리미리 준비하시고 대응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테마주라는 거. 그래서 제가 무상증자 공시 발표도 곧 임박했기 때문에 발표 전에 특히 여러분 지금은 차트도 꾸준하게 우상향으로 진행 중에 있다는 거 말씀드려요. 자, 그래서 지금 이 종목은 여러분 여러 가지 카테고리로 엮여 있지만 자, 무엇보다 일단 로봇과 AI는 기본이고요. 여기에 추가될 수 있는 건 양자, 그리고 제약바이오, 유리기판 어디에서도 나올지 모른다는 거 기대하는 마음으로 선택과 집중 잘 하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여러분 이 종목은요, 특히나 보통 쭉 매집을 하고 나서 바닥을 다지고 나서 이때가 이제 새로운 매집 구간인데 그러고 나서 갑작스럽게 우상향으로 꾸준히 진행 중이고 있는 자, 이런 차트의 모양처럼 동일합니다. 동일하게 바닥을 다지고 나서 우상향으로 올라간다. 그러면 지금의 자리에서 자, 이 종목도 33,500원에 그쵸, 저가 매수하셨던 분들은 지금 62,000원대 고점을 찍었단 말이죠. 불과 두 달 사이에 여러분 가능합니다. 마찬가지로 급등주 차트를 보여줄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종목 딱 한 종목이니까 놓치면 후회하세요.
자, 그래서 이런 분들도 제 영상 보시면 위험 부담 없이, 자, 리스크 없이 안전 투자 가능하다라는 거. 현재 내가 마이너스로 힘들어 하시는 분들, 꼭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하시는 분들, 당장 내가 큰 돈보다는 조금씩 조금씩 수익을 좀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최소로 내가 원금만큼은 찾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나 용돈 벌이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해당이 되기 때문에 부담 없이 들어오시면 되는 거예요. 자, 특히 이런 방법을 제가 알려드릴게요. 어렵지 않으니까요. 바로 쭝교수와 또 함께 할 수 있는 제 가족 소통방을 운영 중에 있는데 아직도 제 텔레그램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시는 분 계시죠? 네, 입장이라고 두 글자를 보내주시면 돼요. 자, 010-3212 자, 5248번으로요. 입장 두 글자로요. 구독자만 일단 들어올 수 있는 구독자 전용방도 운영 중에 있고, 누구나 또 들어올 수 있는 전체 공부방도 제가 링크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각각. 자, 그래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많은 분들이 이게 꾸준히 저랑 함께 또 관계성을 가지고 또 소통하기 때문에 이렇게 수익 감사 인증샷도 보내주고 계시는 겁니다. 자, 이제 여러분 이제 가을이 다가왔잖아요. 이 풍성한 가을에 자, 쭝교수와 또 함께 할 수 있는 이벤트 하나 준비를 했는데 바로 가을 구독자 이벤트입니다. 기한은 이제 오늘부터 해서 11월 30일 딱 한 달간입니다. 한 달이기 때문에 집중하셨으면 좋겠고, 이벤트 참여하는 방법이요. 일단 구독하시는 분들 문자로 그냥 급등주라고 딱 보내시면 돼요. 어렵지 않죠. 문자 주시는 분들 제가 무료 추천 종목도 그리고 단톡방 링크까지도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일단은 보내주시면 돼요. 자, 추첨해서 안 되더라도 기본적으로 무료 추천 종목이나 단톡방 링크 보내드릴 거니까요. 자, 하지만 그 중에서도 추첨을 통해서 되신 분들 총 10분께 제가 스타벅스 기프티콘까지도 선물로 드리고 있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놓치시면 후회하세요. 좋은 기회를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고요. 자, 네, 끝으로 여러분 어렵지 않죠? 자, 앞에 보이는 자, 정말 선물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010-3212 자, 5248 010-3212 자, 5248번으로 그냥 입장이라고 두 글자를 남겨주시면 돼요. 물론 무료니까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됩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자, 이런 기회 절대로 놓치지 마시고 여러분 모두가 이번 기회를 통해서 자, 성공 투자 이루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